오후 세 시에야 시작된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국정감사. 민주당은 검찰의 민주연구원 압수수색부터 규탄했습니다.
아무리 야당이 밉다고 하더라도 국정감사의 한 복판에 야당 당사를 압수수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정치보복이 아닌 중대 범죄 수사라고 곧바로 반박했습니다.
정치 보복이란 말을 할 단계는 이미 지난 것 아니라고 아닌가 생각합니다. 토건 비리 과정에서 뒷돈이 건네졌다면 그건 중대범죄 아닙니까?
민주당은 검찰이 압수수색 전에 영장을 제시해야 하는 절차를 지키지 않았다고 주장했는데,
검사가 밀고 들어오면서 압수수색 영장도 제대로 제시하지 않고 들어왔다라는 위법한 압수수색 절차라는 그 문제점이 있습니다.
한 장관은 이 역시 절차를 위반하지 않았다고 받아쳤습니다.
압수수색을 저렇게 막으면 안 되는 겁니다. 기본이. 아시죠?
민주당 김의겸 의원이 윤석열 대통령과 한 장관이 지난 칠월 서울 청담동 고급 술집에서 김앤장 변호사들과 술자리를 했다는 의혹을 제기하면서 설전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김앤장 변호사 서른 명 가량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도 이 자리에 이 청담동의 바에 합류를 했습니다. 다 기억나십니까?
저기서 제가, 제가 노래를 부르고 동백 아가씨를 했다고요? 이렇게 공개적으로 대한민국 법무부 장관을 모욕할 정도로 자신 있는 말씀이세요?
제보자는 국민권익위원회 본인을 공익신고자로 어, 신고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에, 무책임한 뭐 제보가 아니라.
국정감사 자리에서 저런 찌라시 수준도 안 되는 거 가지고 저는 법무부 장관 직 포함해가지고 제가 뭘 앞으로 어떤 주의 종직이라든가 뭘 다 걸겠습니다. 의원님 뭐 거시겠습니까? 거시는 거 좋아하시잖아요.
행정안전위원회에서도 민주당 의원들이 붙여놓은 야당 탄압 규탄한다는 손팻말을 두고 고성이 오갔습니다.
누가 당사술을 했죠? 사법부에서 한 거 아닙니까? 아니 내, 내 책상 내가 영장을 합니까? 어디다 탄압을 해요? 김명수 대법관, 대법원장이 다 탄압합니까?
오늘은 일부 겸임 상임위원회를 제외하고 윤석열 정부 첫 국정감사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대선 전 지난해 국정감사보다 더한 파행과 고성이 시종일관 이어지면서 민생 현안을 둘러싼 논의는 좀처럼 찾아보기 어려웠습니다.